한국의 그 칼바람 부는 겨울, 다들 기억하시죠? 혹독한 추위와 하얀 눈이 익숙한 우리에게 애리조나의 겨울은 참 신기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왜 애리조나의 겨울이 예전과 이렇게 다르게 느껴지는지, 그 이유가 뭔지, 그리고 그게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비교표를 보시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한국의 겨울과 애리조나의 겨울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한국에선 두꺼운 파카는 기본에 매달 난방비 폭탄 맞을까 걱정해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한낮에 반팔 입고 다녀도 될 정도니까요. 아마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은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아니, 12월인데 보일러를 한 번도 안 튼다고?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오래 사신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입버릇처럼 요즘 겨울은 겨울 같지가 않아, 이런 말씀들 하시죠? 근데 이게 그냥 기분 탓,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아주 명확한 데이터가 이걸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겨울이 따뜻해지고 있다는 이 느낌 뒤에 어떤 숫자들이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피닉스 스카이 하버 공항의 공식 기록인데요. 1970년대까지만 해도요, 한 해에 10번에서 20번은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있었어요. 그런데 80년대 들어서면서 평균 6일로 뚝 줄더니 최근 10년 사이에는 와, 그야말로 절벽처럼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냥 서서히 변하는 게 아니라 그 속도가 무섭게 빨라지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가 그 변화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지난 10년, 그러니까 3650일이 넘는 시간 동안 피닉스의 공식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 날이 딱 이틀뿐이었다는 뜻입니다. 와, 믿어지시나요? 예전엔 한 해에도 20번 가까이 얼음이 얼던 도시가 이제 10년에 딱 두 번만 영하를 기록하는 곳이 된 겁니다. 그럼 가장 최근 겨울은 어땠을까요? 2023년에서 2024년으로 넘어온 바로 지난 겨울 말이죠. 네, 보시는 것처럼 숫자 0입니다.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이게 이제 더 이상 특별하거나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는 거죠. 영하의 추위가 없는 겨울이 피닉스의 new normal, 그러니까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원인이 함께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요, 두 가지 강력한 힘이 동시에 우리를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나는 바로 우리 발밑, 이 도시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요. 다른 하나는 좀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지구 전체의 거대한 흐름입니다. 우선 우리 동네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도시 열섬 효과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근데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낮에 햇볕을 잔뜩 받은 콘크리트 건물이나 아스팔트 도로가 밤이 돼도 식지를 않는 거예요. 도시 전체가 거대한 핫팩처럼 밤새도록 열을 내뿜고 있는 거죠.
와, 이건 정말 기가 막힌 비유네요, 그쵸? 지구 전체가 따뜻해지는 거대한 밀물 위에 우리 도시가 만들어내는 뜨거운 파도가 하나 더 올라타 있는 셈이니까요. 이러니 추운 밤이 점점 사라질 수밖에요. 자, 그럼 그래서 이게 우리한테 무슨 상관이냐? 우리 일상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제부터가 정말 우리 생활에 와닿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날씨가 좋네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집안 살림부터 건강, 그리고 주말에 뭐하고 노는지까지 다 바꿔놓고 있거든요. 우리 생활을 들여다보면요. 좋은 점도 있고 또 새로운 고민거리도 생겼어요. 일단 겨울에 난방비 걱정은 덜하는 거, 이거 정말 좋죠. 근데 또 정원에 나무 키우시는 분들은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충분히 추워야 열매가 잘 열리는 나무들이 있는데 겨울이 너무 따뜻하니까 얘네들이 잠을 푹 못 자는 거죠. 반면에 예전 같으면 겨울에 얼어 죽었을 예쁜 열대 꽃나무들은 이제 마당에서 쌩쌩하게 겨울을 나게 됐고요. 건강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겨울이 안 춥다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닌 게 아침엔 꽤 쌀쌀한데 낮에는 갑자기 더워지잖아요. 이 큰 일교차 때문에 감기나 알레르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어르신들이나 혈압, 당뇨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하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겨울이 따뜻해지니까 귀찮은 모기들이 이제는 1년 내내 우리를 괴롭힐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반면에 밖에서 활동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시간이 됐습니다. 그 지긋지긋한 여름 더위를 피해서 하이킹이나 골프, 산책을 즐길 수 있는 황금 시즌이 훨씬 길어졌잖아요. 강아지 산책시키기에도 너무 좋고요. 애리조나의 멋진 자연을 즐기기에는 이제 겨울이 단연 최고의 계절이 된 셈이죠. 자, 그런데요. 모든 일에는 동전의 양면이 있는 법이죠. 이 따뜻한 겨울이 마냥 좋은 소식만은 아닙니다. 좀 더 넓게 보면 우리 주 전체에 몇 가지 심각한 숙제를 던져주고 있거든요. 이게 핵심인데요. 우리가 여기 밸리에서 와, 날씨 좋다 하고 있는 동안 이게 사실은 더 큰 그림의 한 조각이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따뜻한 겨울이라는 건 바꿔 말하면 산에 눈이 적게 온다는 뜻이거든요. 그 눈이 녹아서 우리 식수원이 되는 건데 장기적으로는 물 부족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신호죠. 또 건조하니까 겨울에도 산불 위험이 커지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피닉스가 따뜻하다고 애리조나 전체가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북쪽 플래그스태프 같은 곳은 여전히 눈 펑펑 내리는 진짜 겨울을 보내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이렇게 독특하고 새로운 애리조나의 겨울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슬기롭게 보낼 수 있을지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 새로운 애리조나 겨울을 잘 보내기 위한 세 가지 꿀팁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아침에 집 나설 땐 무조건 겉옷 하나 챙기세요. 낮에 덥다고 얇게 입고 나갔다가 저녁에 후회합니다. 둘째, 겨울 햇살 무시하면 큰일 나요. 자외선 차단제는 겨울에도 필수.
마지막으로 하이킹이나 산책 같은 야외 활동은요, 가장 따뜻하고 기분 좋은 오후 시간을 잘 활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기온만 보면 이제 겨울이라는 이름이 조금 어색해진 이곳 애리조나에서 앞으로 10년 뒤 우리 동네와 우리의 삶은 또 어떤 모습으로 이 변화에 적응하고 있을까요?
아리조나 보라투어 문의 및 예약 602-323-4780.